아, 얘들아.
백구 오빠 해킹당했나봐.
아, 나 어질어질하다 진짜. 야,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좀 이가 아직 통증이 좀 있으니까 좀 천천히 갈게요, 여러분들. 술은 진짜 못 먹어요. 오늘 그냥 임플란트가 아니라 뼈 이식을 했어요, 얘들아. 어? 제가 여러분들 뼈가 자랄, 자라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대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뼈 이식을 받고 거기다 임플란트를 박았어요, 여러분들. 아, 진짜 어지럽다. 아까까지는 좀 몸도 으슬으슬 했는데 그래도 한숨 자고 나니까 좀 괜찮아져서 어, 방송 켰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건강은, 어, 건강할 때 지키시라고 여러분들 재산도 마찬가지예요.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 좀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, 아시겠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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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도색이 아하.
어, 잠깐만, 저 백구 따라하는 저 흑구 저 짭탱이냐 저거.
아, <laughs> 이게 바로 박호두의 충견 삼인방 켈베로스.
왜 이렇게 개새끼들이 많아 이 씨부랄 진짜 오늘따라.
아 말다. <laughs> 지금이니. 아, 지금이니.
켈베로스 이 씨부랄 백구 흑구 흑구 황구. 허, 어지럽다 어지러워.